빨강, 파랑, 하양이 빙글빙글 돌아가던 동네 어귀 삼색등, 그 불빛 하나만 봐도 우리 아버지들 머리카락 사이로 번지던 비눗물 향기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미장원 앞을 지나면 파마약 냄새와 함께 어머니들 웃음소리가 먼저 들리던 시절이 있었죠. 오늘은 그 시절 머리만 자르러 가는 곳이 아니라 우리 삶을 나누던 사랑방이었던 이발소와 미장원 이야기입니다. 남자들에게 이발소는 단순히 머리카락 조금 자르고 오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쌓였던 피로를 내려놓고 조용히 늦은 오후 햇빛을 바라보며 잠시 숨을 고르는 공간이었죠. 얼굴에 수건을 덮고 뜨거운 김이 올라올 때의 그 나른함, 눈꺼풀이 스르르 감기고 세상 근심이 잠시 멀어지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발사 아저씨는 동네 모든 걸 알고 있는 정보통이었죠. 누가 어디 이사 갔는지, 농사는 어땠는지, 집안에 무슨 경사가 있었는지까지 굳이 말을 안 해도 요즘 피곤하시죠? 하고 알아서 다듬어주던 그 손길은 신기할 만큼 섬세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정겹게 깍새라고 불렀습니다. 가위질 소리, 턱 밑을 스치는 면도칼 소리, 그 모든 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던 우리만의 남자들의 안식처였죠. 반면 미장원은 여성들의 해방구였습니다. 집에서는 좀처럼 내지 못하는 큰 웃음도 이곳에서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죠. 파마약 냄새가 진동했지만 그곳에서 듣는 이야기들은 더 진했습니다. 드라마 얘기부터 자식 걱정까지, 남편 흉도 보고 서로 힘들었던 마음을 털어놓고 머리 위로 동그란 열기구가 덮이고 칙 하는 소리와 함께 들리던 그 몇십 분이 어머니들에게는 유일한 휴식이었습니다. 파마가 유행하던 시절, 얼마나 세게 말았느냐가 멋쟁이의 기준이었죠. 미장원을 나서는 어머니의 머리에는 꼬불꼬불한 자신감이 풍성하게, 풍성하게 피어올랐습니다. 지금은 헤어숍이라고 부르며 세련되고 조용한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대신 예약하고 번호표 뽑고 앉아있는 시간은 짧아졌지만 그때처럼 이웃의 안부를 묻고 아이 이야기로 웃고 사소한 걱정을 털어놓던 그 따뜻한 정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가위소리 사이로 들려오는 사람 사는 냄새, 그 활기, 그 소란함, 그 정겨웠던 순간들이 문득 문득 생각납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거울을 보면서 문득 젊은 날 이발소에서 깔끔하게 머리 손질하고 나오던 그 자신이 떠오르신 적이 있나요? 혹은 미장원에서 머리 말고 예쁘다 한마디 들으며 나오던 그 시절 어머니의 모습이요. 그때 이발소와 미장원은 단순히 머리를 다듬는 곳이 아니라 새로운 마음을 준비하고 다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채워가는 삶의 쉼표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그 시절의 온기를 잠시 떠올리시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안부 한마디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여러분과 추억을 함께한 12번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